벌나무 효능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벌나무는 강원도나 경북 천 미터 정도의 높은 산, 물기 있는 계곡에서 드물게 보이는 단풍나무과의 큰 키나무입니다. 초여름 하얀 줄무늬가 있는 선명한 녹색 수피가 무척 인상 깊은 나무. 장가지마저 푸르러 산청목이라 불리듯 온통 푸른 기운을 내뿜는 나무입니다. 푸른색은 간에 작용한다고 알려져 있듯 푸른 기운의 산청목은 역시나 각종 간질환의 특효라고 합니다. 간 세포를 살리고 간에 쌓인 독을 푸는 작용이 월등하다고 하네요. 술독 푸는 데는 최고라 하는 헛개나무보다 몇 배 더 강한 나무가 벌나무라고 하니 알코올 중독 등 간질환엔 단연 으뜸이라 할 만한 벌나무. 벌나무는 벌이 잘 모여들고 집을 잘 짓는다고 붙여진 이름이라고 합니다. 꿀도 많을 뿐 아니라 나무 수액 또한 달콤하기로 고로쇠 메이플 시럽을 능가한다고 하네요. 가을엔 녹색이었던 껍질이 회색으로 바뀌어 이채로움을 더하는 벌나무. 벌나무 잎과 껍질은 고라니, 고슴도치, 산토끼 등 산짐승들이 아주 좋아하는 먹이라고 합니다. 벌나무는 독성이 없고 부작용이 없다고 해요. 잎, 장가지, 껍질, 뿌리껍질 모두 좋지만 뿌리껍질 약효가 가장 좋다고 하네요. 하루에 벌나무 삼십에서 사십 그램에 물 두 대 붓고 끓인 후 약불로 물이 반이 되도록 졸여 차처럼 수시로 마십니다. 벌나무는 당뇨에도 효과가 좋으며 강력한 이뇨작용, 또 몸속의 독소를 흡착해 배출시키고 피를 깨끗이 하는 작용도 뛰어나다고 합니다. 푸른 수피에 흰 줄무늬가 신비로운 약효마저 신묘한 나무 산청목. 이상 벌나무 효능을 살펴봤습니다.